혹시 자기 말만 옳다고 우기는 사람 때문에 속으로 끙끙 앓고 계신가요? 직장 동료, 가족, 친구, 혹은 온라인에서 만난 누군가가 자신의 의견만 고집하며 당신의 말은 들으려 하지 않을 때 그 답답함이란 정말 이루 말할 수 없죠. 오늘은 바로 그 문제를 함께 해결해 보려고 합니다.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으면서도 상대를 존중하고 동시에 나의 의견도 확실히 전달할 수 있는 현명한 대화법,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때로는 상대의 억지스러운 주장에 휘말려서 감정적으로 반응하거나 혹은 너무 소극적으로 대응하여 속으로만 애쓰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상대의 고집을 무조건 받아주거나 정면 충돌로 맞서는 것만이 능사는 아닙니다. 오늘은 그 중간 지점에서 상대를 존중하되 내 생각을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지혜로운 방식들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가 평소에 많이 들어봤을 만한 명언들과 일상 속 적용 사례를 함께 나누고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이 직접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 그리고 더 나아가 스스로를 더욱 성장시킬 수 있는 전략들을 제시해드리려 합니다. 현대사회에서 우리는 수많은 의견과 논쟁 속에서 살아갑니다. 특히나 요즘처럼 온라인과 오프라인이 긴밀히 연결된 시대에는 각종 커뮤니티나 직장, 그리고 친척 모임이나 친구들과의 대화 속에서도 자신이 옳다고 우기는 사람들을 자주 마주하게 됩니다. 어떤 분들은 그들의 목소리에 주눅이 들어 자신의 생각을 제대로 표현하지 못하고 또 어떤 분들은 불필요한 갈등으로 이어지기 전에 포기해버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영상에서는 그런 상황을 좀 더 주도적으로 풀어나갈 수 있는 해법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말싸움을 하자고 하는 것이 절대 아니라 우겨대는 이들에게 똑똑하게 한마디를 건네면서도 나 자신을 지키고 궁극적으로는 상대방 역시 바른 소통을 하도록 유도하는 길을 모색해보려 합니다. 이번 이야기는 한 철학자의 명언에서 시작하려 합니다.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 소크라테스는 나는 내가 아무것도 모른다는 사실을 안다라는 명언으로 유명합니다. 이 말은 진리에 대한 끊임없는 탐구심과 겸손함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시이기도 합니다. 소크라테스는 상대방이 아무리 단언적으로 이야기하더라도 진정한 지식의 출발점은 자신이 알지 못함을 깨닫는 것에서 온다고 보았습니다. 그러므로 자신이 항상 옳다고 우기는 태도야말로 지혜로부터 멀어지는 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지혜를 중시했던 소크라테스의 사상은 우리가 억지 주장을 펴는 사람들을 마주했을 때 그들을 일방적으로 배척하거나 무조건적으로 싸우기보다는 차근차근 무엇을 알고 무엇을 모르는지를 함께 탐색해나가는 태도가 필요함을 시사합니다. 물론 실제 대화 상황에서는 이렇게 철학적 대화를 전개하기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여러 가지 실천 전략들은 일상에서 빠르게 적용할 수 있으면서도 상대의 기세에 눌리지 않고 나의 생각을 명확하게 전달하며 동시에 대화의 장을 혼란스럽게 만들지 않는 방향으로 구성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지닌 또 다른 중요한 포인트 중 하나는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방법들을 통해 상대의 무례함을 무작정 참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즉, 더 이상 억지에 휘둘리지 않고 과잉 대응으로 감정 싸움을 벌이지도 않으면서 조금은 우아하고 단단한 태도로 상대를 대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자는 것이 오늘의 핵심 목표입니다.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지금부터 5가지 핵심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상대의 주장을 인정하되 추가 근거를 부탁하는 방식으로 대응하는 태도가 있습니다. 자기 말만 맞다고 우기는 사람을 마주했을 때 우선은 그 사람이 주장하는 바를 직접적으로 부정하지 않고 들어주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무작정 그건 말도 안 됩니다 라고 대응하면 대화가 금세 감정 싸움으로 치달을 수 있습니다. 대신 말씀하신 부분 중에서 제가 궁금한 것이 있습니다. 혹시 이렇게 생각하시는 근거가 무엇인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라는 식으로 대응을 해보시길 권합니다. 이렇게 하면 상대는 스스로의 논리적 빈틈을 확인하게 될 수 있고 실제로 근거가 부족한 경우라면 스스로 주장을 완화하거나 논의를 다시 생각해 볼 기회를 얻게 됩니다. 이 방법은 마치 고대 그리스의 학당에서 서로 질문을 주고받음으로써 지식을 넓혀갔던 대화법과도 일맥상통합니다. 상대방을 바로 반박하기보다 본인에게 주어진 주장을 뒷받침할 만한 증거나 예시를 제시하게 함으로써 자연스럽게 대화가 더 깊이 있고 건설적으로 흘러가도록 돕는 것이죠. 이처럼 상대가 우기는 상황에서 곧바로 감정적으로 맞서지 않고 침착하게 확인 질의를 던지는 것은 의외로 큰 힘을 발휘합니다. 상대방이 근거가 빈약한 주장을 하고 있다면 그 사실을 스스로 깨닫게 되거나 최소한 자신의 논리적 결함을 인식하게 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물론 상대가 완고해서 결코 생각을 바꾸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더라도 근거 제시 요구하기라는 태도는 적어도 나의 대응이 품위 있고 이성적이라는 점을 보여주며 제3자가 이 상황을 지켜볼 때도 누가 더 합리적인 태도를 취하는지를 명확하게 알게 됩니다. 현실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직장에서 팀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동료가 내 방식이 최선이고 무조건 이 방법대로 해야 한다라고 우기는 상황을 상상해 봅시다. 이때 바로 그건 말이 안 됩니다. 제 방식대로 합시다 라고 맞받아치면 갈등이 커지고 생산적인 협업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반면 말씀하신 방법이 충분히 일리가 있어 보입니다. 제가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이 방법의 핵심 근거나 장점을 조금 더 자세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라고 묻는다면 동료도 일단 자신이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게 되고 자연스럽게 자세한 논리를 꺼내놓게 됩니다. 만약 그 논리가 의외로 괜찮다면 새로운 통찰을 얻을 수도 있고 허술한 부분이 있다면 서로 보완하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경청과 되묻기를 통해 상대를 존중하면서도 스스로 다시 생각하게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는 첫 번째 전략과 맥이 닿아 있지만 조금 더 경청의 중요성에 방점을 두고 있습니다. 많은 경우 자기 말만 맞다고 우기는 사람들은 실제로 충분한 경청을 받지 못했다고 느끼거나 혹은 자신이 무시당한다는 불안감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 더욱 공격적으로 나오기도 합니다. 이때 상대의 말을 주의 깊게 들어주고 그렇군요. 제가 조금 더 정확히 이해하려면 라는 말씀이신가요? 라고 되묻는 과정을 통해 내가 그의 의견을 실제로 듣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상대의 주장을 충분히 들어주면 상대는 일단 무시당하지 않고 있다고 느끼면서 상대적 안정을 찾게 됩니다. 그러면 비로소 대화가 좀 더 이성적으로 전개될 여지가 생깁니다. 동시에 내가 되묻는 과정에서 상대는 스스로의 주장을 다시 한번 정리하게 되는데 그 순간 아, 이 부분에서 내가 제대로 설명하지 못했구나. 혹은 이건 근거가 좀 부족한데 어떻게 하지? 라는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즉, 강압적으로 입을 막는 대신 상대 스스로 자기 논리를 검토하게 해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덕은 행위에서 비롯된다라고 하며 어떤 상태나 가능성만으로는 미덕을 실현하기 어렵다고 했습니다. 경청 또한 단순히 상대방의 말을 듣는 척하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듣고 되묻는 행동을 통해 실천해야만 제대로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일상생활에서 적용할 수 있는 한 가지 팁을 더 드리자면 제가 이해한 바로는 이 맞나요? 라는 문장을 통해 상대방의 주장을 확인받는 방식으로 되물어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혹여나 내가 잘못 이해했을 수 있는 부분을 수정할 기회를 얻고 동시에 상대도 자신의 견해를 좀 더 객관화해서 바라보도록 유도하게 됩니다. 물론 이 과정에서 순수하게 확인을 위한 되묻기라기보다는 상대의 생각을 구조적으로 재정리해주고 문제가 있으면 스스로 그 문제점을 깨닫도록 만드는 의도도 깔려 있습니다. 다만 이것을 너무 교묘하거나 가르치려 드는 태도로 드러내면 역효과가 날 수 있으니 최대한 진심 어린 태도로 접근해야 한다는 점을 잊지 말아주세요. 세 번째로 명언이나 객관적 지표를 활용해 대화를 넓히는 전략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오래전부터 내려오는 명언들이나 다양한 통계 자료, 혹은 사회적인 합의로 인정받는 법칙 등을 꺼내서 논의를 확장하는 방식입니다. 예컨대 상대방이 무조건 자신이 옳다고 우길 때 예전에 나왔던 연구 결과를 보면 이러한 주장과 조금 다른 시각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혹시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라고 묻는 것이 가능하겠죠.
이때 활용할 수 있는 명언의 예로는 프랜시스 베이컨이 말한 지식은 힘이다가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문구 같지만 잘못된 지식이 아니라 정확한 지식을 가질 때 비로소 힘을 발휘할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우겨대는 사람은 종종 자신의 주장만이 전부라고 믿는 편협한 지식을 의지하고 있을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다양한 지식을 통해 더 넓은 관점을 갖출 때 진정한 힘과 설득력이 생긴다라는 메시지를 전하며 그들이 다소 일방적인 시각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유도하는 것이지요. 또 다른 명언으로 철학자 프리드리히 니체가 한 말 중에 모든 진리는 세 단계를 거친다. 먼저 그것은 조롱을 당한다. 다음에는 격렬히 반대받는다. 그리고 마침내 자명한 것으로 받아들여진다. 라는 취지의 발언이 있습니다. 이 말은 진리가 처음부터 모두에게 환영받지 못한다는 점을 시사하지만 동시에 다양한 의견이 부딪히고 검증되면서 결국 올바른 것만 살아남는다는 사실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이를 활용하여 아무리 스스로 옳다고 해도 여러 관점에서 검토되지 않은 진실은 부실할 수 있다. 혹시 여러 의견을 더 들어보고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수정해볼 마음은 없으신가요? 라고 제안하는 식으로 대화를 이끌어갈 수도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내가 제시하는 명언이나 지표가 그저 당신이 틀렸다를 증명하는 데 쓰이는 것이 아니라 서로 더 나은 방향으로 생각을 발전시켜보자는 데 쓰여야 한다는 점입니다. 즉, 명언이나 객관적 데이터를 들이밀 때도 상대가 인정하고 수용할 여지를 마련해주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그런 점에서 이러한 연구나 통계 결과가 있다고 합니다. 이걸 함께 살펴보면 어떨까요? 처럼 제안 형식으로 접근하면 상대가 심리적으로 덜 방어적이게 됩니다. 네 번째로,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되 상대를 비난하지 않는 화법이 중요합니다. 자기 말만 옳다고 우기는 사람과 대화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스트레스를 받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이 상황에서 가장 조심해야 할 것은 내가 상대의 태도를 지적하는 과정에서 그런 식으로 말하지 말라거나 당신은 늘 틀렸다는 식으로 인신공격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갈등은 더 커지고 오히려 내가 예외 없는 사람처럼 비칠 위험도 있습니다. 대신 지금 말씀하시는 방식 때문에 제가 조금 당혹스럽고 마음이 불편해집니다. 제가 의견을 제대로 전달하지 못해서일 수도 있고 혹은 제가 오해하고 있는 부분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이 대화를 더 원만하게 하고 싶습니다. 처럼 나 전달법을 활용해보세요. 즉, 상대방의 태도를 직접적으로 공격하기보다 그 태도가 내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솔직하게 고백함으로써 상대가 내 방식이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고 있나 라는 생각을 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이는 심리학적 관점에서 꽤 효과적인 대화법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예컨대 친구가 자꾸 내가 다 알아, 넌 몰라도 돼 그러니까 그냥 따르기만 해라고 말할 때 직접적으로 너는 왜 이렇게 독단적이니? 라고 몰아세우면 갈등이 커집니다. 그러나 내가 그렇게 이야기할 때마다 내가 뭔가 무시당하고 있다고 느끼는 것 같아. 그래서 굉장히 속상하기도 하고 대화가 이어지기 어려워지는 느낌이 들어라고 말한다면 친구가 적어도 내 말투가 이런 감정을 불러일으키는구나를 알게 됩니다. 그 후 우리 좀 더 서로 의견을 나누면서 의논해 볼 수 있을까? 라고 제안하면 상대가 조금이라도 태도를 누그러뜨릴 가능성이 생깁니다. 다섯 번째로 끝까지 고집을 꺾지 않는 상대에게는 부드러운 단절도 고려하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세상에는 때론 아무리 노력해도 소통이 어려운 사람들이 존재합니다. 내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네 가지 방법을 모두 시도해보아도 전혀 귀를 닫고 자기 말만 하며 억지와 왜곡으로 일관하는 상대도 분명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최선을 다했다면 그 관계나 대화 자체를 부드럽게 정리하는 결단도 필요합니다. 예컨대 말씀하시는 부분에 분명 일리가 있을 거라 생각하고 저도 최대한 이해하려고 노력했는데 우리가 견해 차이가 상당히 크다는 걸 느낍니다. 혹시 서로 생각이 조금씩은 뒤에 다시 한번 이야기 나눠볼 수 있을까요? 라는 식으로 대화를 잠시 멈추는 것입니다. 물론 업무적으로 계속 같이 일해야 하는 관계라면 완전히 대화를 끊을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불필요한 말다툼으로 감정 소모가 심해질 때 잠시 휴식을 두고 생각을 가다듬는 것만으로도 상황이 크게 나아질 수 있습니다. 또한 내가 지속적으로 참아왔지만 상대가 전혀 변하지 않고 오히려 갈등을 악화시키는 모습만 보인다면 관계 자체의 경계를 다시 설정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심리학자 칼 융은 사람은 자신의 그림자를 마주보는 용기를 가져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그림자는 자신의 내면에서 받아들이기 힘들어 억압해온 부분들을 의미하는데 종종 타인과의 갈등이나 불화 상황에서의 그림자를 발견하게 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내가 자꾸 상대의 독단적인 태도에 과민 반응하는 이유가 실은 내 안에 단호한 태도를 취하지 못하는 자괴감이 있었거나 혹은 나도 원래 독단적인 면이 있지만 그것을 억누르고 살아왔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갈등 상황에서 스스로의 내면을 돌이켜보면 오히려 내 성장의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끝까지 대화가 통하지 않는 이에게 굳이 에너지를 소비하기보다 적절한 선을 긋고 나 스스로의 감정을 보살피며 더 나은 방향으로 앞으로 나아가는 편이 현명할 때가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첫 번째로 근거를 묻고, 두 번째로 경청과 되묻기를 통해 상대를 존중하며, 세 번째로 명언이나 객관적 지표를 활용해 논의를 확장하고, 네 번째로 나 전달법을 사용해 감정을 솔직히 표현하되 공격하지 않고, 다섯 번째로 대화가 불가능한 상대는 적절히 선을 긋고 내 마음의 안정을 찾는 것이 핵심 전략입니다. 이제 이 다섯 가지 방법을 단순 이론이 아닌 실제로 적용하기 위해서는 실천이 필수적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들으신 뒤 여러분께서는 주변에 자기 말만 옳다고 우기는 사람을 떠올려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직장 상사일 수도 있고 가족이나 친구일 수도 있고 혹은 온라인상에서 가볍게 스친 누군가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과 대화를 시작할 때 혹은 대화가 막히는 순간이 찾아올 때 근거를 요구해볼까, 조금 더 경청해볼까, 명언이나 객관적 지표를 통해 다른 시각을 보여줄까, 내 감정을 솔직히 드러내볼까, 아예 잠시 대화를 중단해볼까 중에서 가장 적절한 방법을 고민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이 방법들은 큰 비용이나 위험 부담 없이 시도해볼 수 있는 것들이니 다음번에 갈등이나 논쟁이 발생했을 때 한 번씩 해보시길 권장합니다. 이 5가지 실천 전략을 꾸준히 연습하다 보면 어느새 소통의 스킬이 한층 성장했음을 느끼게 되실 것입니다. 굳건히 우기기만 하는 사람들 속에서도 차분하게 중심을 잡고 상대방이 말하는 내용을 허투루 듣지 않고도 내 의견을 잃지 않는 태도를 갖추게 될 테니까요. 또한 이렇게 성장한 소통 능력은 일상뿐 아니라 다양한 인간관계에서도 매우 귀중한 자산이 됩니다. 사랑하는 가족, 연인, 친구들과의 갈등도 더 현명하게 풀어나갈 수 있게 되고 직장에서는 협업 능력이 향상되어 더 높은 평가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길게 보면 한 사람이 지닌 커뮤니케이션 스킬의 수준이 그 사람의 인생 전반에 미치는 영향은 상당합니다. 누군가는 이런 전략들을 듣고 그거 다 알지만 막상 말싸움이 일어나는 순간에는 잘 안 되더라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연습을 해두어야 합니다. 꼭 실제 갈등 상황이 아니더라도 일상적인 대화나 토론 자리에서 작은 질문과 확인 과정을 거치는 습관을 들이면 막상 격한 논쟁이 벌어졌을 때에도 침착하게 대응할 근육이 단련되어 있습니다. 명언과 관련된 짧은 일화를 하나 더 들려드리겠습니다. 중국의 고대 사상가 공자는 과유불급이라는 교훈을 남겼습니다. 지나침은 미치지 못함과 같다는 말이죠. 이는 대화에서도 적용될 수 있습니다. 자기 말만 우기는 태도는 바로 지나침의 전형일 것입니다. 반대로 상대방의 주장이 너무 강하다고 해서 무조건 물러서고 침묵하는 태도는 미치지 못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가장 바람직한 태도는 필요한 만큼 나의 의견을 내놓고 상대방에게도 자신의 생각을 편안히 펼칠 기회를 주는 균형 감각일 것입니다. 바로 이 균형을 위해 우리가 지금까지 다룬 5가지 전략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혹시나 시청자 여러분께서 이런 우기는 사람들과 정면 충돌을 피하면서도 내 목소리를 낼 수 있는 다른 방법은 없나요?
라고 묻는다면 앞서 말씀드린 5가지를 조금씩 변형하고 조합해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를 들어 경청과 되묻기를 하고 아 전달법을 섞을 수도 있습니다. 상대가 강하게 우길 때 먼저 그렇게 생각하시게 된 계기가 궁금합니다. 라고 조곤조곤 물어본 뒤 한참 듣다가 그 과정을 들으니까 저로서는 여전히 이해되지 않는 부분이 있네요. 혹시 제가 그 지점에 대해 이야기해도 될까요? 라는 식으로 접근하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배운 전략을 현장 상황에 맞추어 조합하고 응용하면 훨씬 유연하게 대화 흐름을 이끌 수 있게 됩니다. 실제로 많은 심리 전문가들과 상담사들은 갈등 해결의 첫걸음이 대화의 장을 안정적으로 마련하는 것이라고 강조합니다. 그리고 그 안정된 장은 결국 서로가 서로에게 관심을 기울이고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을 줄 때 만들어집니다. 자기 말만 맞다고 우기는 사람은 대체로 자신이 무시당할지 모른다, 혹은 내가 틀렸다는 것을 인정하기 싫다는 두려움이 바탕이 되어 과도하게 자신을 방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할 일은 우선 그가 방어적 태도를 내려놓도록 분위기를 조성하는 것이죠. 물론 모든 사람이 거기에 호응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5가지 전략을 통해 충분히 노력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바뀌지 않는 상대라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 내 마음의 평화를 지키는 것이 최선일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드리고 싶은 질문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최근 혹은 과거에 자기 말만 옳다고 우기는 사람과 겪었던 갈등 상황이 있나요? 그때 어떤 태도로 대응하셨나요? 그리고 오늘 알려드린 5가지 방법 중에서 아, 이때 이 전략을 썼더라면 어땠을까? 라고 떠올라 보이는 순간이 있을지도 궁금합니다. 시청자분들께서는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시고 가능하다면 댓글로 간단히 경험을 나눠주셔도 좋겠습니다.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우리는 더 많은 통찰과 아이디어를 얻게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어떤 경우에는 정말 일방적으로 우기는 사람이지만 다른 시각에서 보면 이런 이유가 있어서 그러는구나 라는 인간적인 이해를 얻게 되기도 합니다. 여기서 잠깐 영상에 참여하시는 분들을 위한 작은 과제를 드리고자 합니다. 이번 주에 한번 주변 사람들과의 대화에서 근거 물어보기, 경청 후 되묻기 이 두 가지 중 하나라도 직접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상황이 아주 거칠지 않더라도 예를 들어 가족이나 친구가 가벼운 주장을 펼칠 때 가볍게 왜 그렇게 생각해? 라고 물어보고 아, 즉 라는 말씀이신 거죠? 라고 확인하는 과정을 넣어보는 것입니다. 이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재미있고 신선한 대화 체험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조차 그 사람이 무슨 논리를 갖고 있는지 깊이 들어볼 기회는 드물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소소하게라도 실천해보는 과정에서 5가지 방법 중 내게 가장 자연스럽게 맞아떨어지는 것이 무엇인지 파악해볼 수 있습니다. 사람마다 성격과 말투가 다르니 어떤 이는 경청과 되묻기가 편하고 또 어떤 이는 명언이나 객관 지표 활용하기가 더 잘 맞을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처음부터 완벽하게 적용해야 한다고 부담을 갖지 않고 하나씩 시도해가면서 나만의 대화 방식을 완성해 나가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야기를 한 줄로 요약하면 자기 말만 옳다고 우기는 사람을 만날 때 우리는 부딪히거나 피하는 것만이 아니라 다양한 접근법으로 상황을 개선할 수 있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전하고자 하는 가장 큰 혜택은 갈등 상황에서 우리가 조금 덜 상처받고 더 건강한 소통을 할 수 있도록 돕는다는 점입니다. 이 방법들을 통해 억울하게 몰리는 상황을 최소화하고 상대와의 대화를 좀 더 평화롭고 발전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으리라 확신합니다. 만약 이 내용들을 여러 번 복습하시면서 실제 생활에서 적용해 보신다면 말싸움이나 강압적인 설득 속에서 힘들었던 과거와는 다르게 더 단단하고 당당한 자신을 발견하게 되실 겁니다. 이제 여기서 말씀드린 5가지 핵심 전략을 다시 간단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첫째, 상대가 주장하는 바를 즉시 부정하지 말고 근거와 구체적 설명을 요청해본다. 둘째, 경청과 되묻기를 통해 상대가 억지를 부리는 이유가 무엇인지 이해하고 스스로 말의 빈틈을 발견하도록 돕는다. 셋째, 명언이나 객관적 자료를 활용해 논의를 풍부하게 하고 상대의 편협한 시각을 넓혀준다. 넷째, 내 감정을 솔직히 표현하되 상대를 공격하거나 비난하지 않는 이른바 나 전달법을 구사한다. 다섯째, 아무리 해도 통하지 않는 상대라면 나의 에너지를 지키기 위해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 대화를 중단할 용기도 낸다. 이 5가지가 매끄럽게 연결되면 서로 의견 차이를 메우지는 못하더라도 적어도 대화라는 형식 안에서 서로를 존중하는 길을 열 수 있습니다. 앞으로 시청자분들이 실제로 이런 상황을 겪을 때 조금이라도 이 영상에서 얻은 힌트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요약과 함께 구독 시 혜택에 대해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다룬 내용처럼 저희 채널에서는 일상에서 부딪히는 다양한 갈등과 어려움을 조금 더 수월하게 극복할 수 있는 심리학적, 철학적 통찰을 제공하려고 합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관계 갈등, 자기 성장, 소통 스킬 등에 관한 유용한 영상들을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구독을 하시면 이런 주제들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고 매번 새롭고 깊이 있는 정보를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삶의 여러 문제들을 지혜롭게 해결하고 마음의 평화를 찾는데 조금이라도 기여할 수 있다면 더없이 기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